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마이크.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가운데로 모실게요. 가운데로 모실게요. 네.
함성 소리를 듣고 들어왔어요. 네.
저희가 오늘 공효진 씨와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고자 파이팅 연습을 엄청 했거든요. 그래서 그쵸? 함성 발사! 저 이러면서 놀고 있었어요. 조금 추울까봐 으쌰으쌰 화이팅 했는데 너무 또 좋으신 분.
네, 안녕하셨어요, 여러분. <laughs> 아, 네. 이렇게 사인 받으실 분들 남아 계셔서, 그쵸?
아, 이게 정해진 분들, 선택된 분들만 해야 되는 거라, 네, 저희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맞아요. 네. 전부 다 못 해드리고 이렇게 돼서. 네. 지금 영화 보기 전이죠.
그쵸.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영화를 봐야 되는데, 그 전까지는 무서운 영화라고 이미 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긴장을 좀 풀어주셔야 돼요.
네. 아, 여기 앞에 조금 어린 학생들도 있는데 볼 자신 있어요?
<laughs> 아니요.
엄청 무서워요.
엄청 무섭다고 그러는데 전 예고편을 몇 번 보고 왔는데 그 예고편의 이외의 장면이 너무 궁금해서 오늘 저는 볼 거거든요.
아, 그러세요?
원래 보려고 했었는데 너무 제가 운이 좋아서 오늘 보려고 하는데 그 정도로 무서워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보신 분들이 너무 무섭다고 해서 아, 무섭구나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아, 오늘 기대가 됩니다. 오늘 뭐 어차피 끝나고 영화를 보게 되면 뭐 여러분들은 뭐 다 어떤 느낌인지 다 아실 테니까요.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 영화에 대한 감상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서 또 영화관에서 뭐 물론 영화 때문에 많이
매일 관객 수를 보면서 뭐랄까 좀 <laughs> 불안하기도 하고 왜 학생들의 기말고사가 왜 안 끝나는 걸까 하면서 계속 끝났어요?
그죠. 끝났어요? 화내지 마시고요.
<laughs> 안 끝났는데도 왔어요?
네. 어디 계세요? 오늘 사인을 아, 그렇죠.
아마 오늘 이 영화 보고 나면 아마 밤에 잠이 안 올 거니까 공부에 몰두할 수 있게 <laughs> 더 좋을 거예요.
<laughs> 밤새서 공부할 수 있게 만드는 도어락을 일부러 보여드리는 거니까, 네, 밤새서 공부하세요.
네, 정신 바짝 나라고.
네.
뭐랄까, 영화, 보여드릴 생각을 하니까 또 좀 미안도 하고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 하는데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더 좀 염려스러운 마음이 있네요. 많이 무섭다고 하니까. 그치만 학생들은 전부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으니까 무서울 거 없어요.
그죠? <laughs>
혼자 사는 학생들이 더 무섭지.
약간 뭔가 뉘앙스가 이상하긴 하지만, 그죠? 부모님이랑 있으면 뭐 든든하잖아요.
네.
얼마나 든든하겠어요.
그래서 많이 걱정은 안 하겠지만 어쨌든 영화는 영화니까 너무 어린 학생들이 트라우마적으로 <laughs> 너무 혼자라는 게 공포스럽지 않기를.
네.
네, 영화는 영화예요, 여러분.
아, 그렇습니다.
네.
SSG.com의 CF가 영화 못지않게 너무 감각적이고 너무 중독성이 있어서 장안의 화제인데요. 촬영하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었을 것 같아요. 너무 뭐 용어도 너무 재밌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뭐 빈티지한 멋진 영화를 보는 듯한 CF였는데 촬영하면서 재밌는 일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CF 촬영하러 꽤 멀리 날아갔어요.
그쵸?
부다페스트, 헝가리에 있는 부다페스트까지 갔었는데,
네.
이제 그 촬영 감독님과 조명 감독님들, 스태프들이 다 유명한 외국 스태프들이어서 네, 친해지고 싶었는데 좀 말 걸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네, 유명한 분들이라고. 네.
<laughs>
<laughs> 아, 그렇죠. 네, 좀, 네.
네, 그래서 어르신들도 많았는데 고생도 되게 많이 하고 밤새도록 찍고 가셨고, 그리고 그 대사가 따라하기도 어렵잖아요. 그냥 들어도 흉내가 바로 안 내지는데 그 대사를 입에 맞게 정확하게 해야 돼서 그거 외우는 게 어려웠어요.
네. 식석가세.
네.
네,
그건 짧은 편이고 되게 긴 거 외운 거 있어요.
긴 거 있었어요. 아, 저희가 오면서 계속 봤죠? 그리고 이렇게 메이킹 필름 같은 것도 계속 나와서
글쎄? 이렇게 하는데 말은 다르고 표정은 그 표정을 감정대로 지어야 되는데 그게 흉내 내보시면 알겠지만 그 감정대로 그 얼굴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어려웠어요. 네.
메이킹 필름에서도 어려워 보이는 부분은 하나도 없었는데 또 이렇게 들으니까 그런가 보다라는 생각도 또 들어요. 자, 오늘 영화관에서 팬사인회는 좀 이색적일 것 같고 공간이 또 소리를 다 이렇게 먹어버려가지고 잘하면 이렇게 떠드는 게 우리 다 들릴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가족적인 분위기가 아닐까 싶은데 오늘 분위기를 쓰거로 한마디 해주신다면 쓰거.
네.
네.
아, 그거
<laughs> 아, 이게 진짜 조합하기가 좀 쉽진 않은데 네. 아까 뭐 식사가스는
어렵네요.
그죠.
그게 어떻게 바꾸는 건지 설명은 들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학생일 때, 어렸을 때는 이런 외계어 같은 거 어른들이 못 알아듣는다는 말 같은 거 막 그 룰대로 만들어서 막 떠들었어요.
그죠. 그죠.
그냥 한 번에 바로바로 막 말하면서.
아, 그냥요.
근데 <laughs> 안 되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요? 아, 하나, 아무,
식석가스는 받침까지 바꿔야 돼서 아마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기억나는 거 그럼 그거 말고 혹시 하나.
석?
<laughs> 아, 제가 약간 그 석시구 약간 예상을 했었는데, 어쨌든, 석시구.
아,
네, 제가 지금 혓바늘이 돋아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밤새 술을 마셔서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CF가 어디서 봐도 다른 CF와는 너무 차별화되게 딱 몰입을 할 수 있어서, 다시 한번 CF에서도 공효진 씨.
어렵죠, 정말. 지망하는 학생이래요. 네. <laughs> 아, 그리고 공짜로 가르쳐주면 안 되죠. 그쵸? <laughs>
<laughs> 전혀 예상 못했던 뭐 응원의 뭐 이게 아니라 공짜로 가르쳐줬어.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시. 네, 그렇죠. 뭔데 이제 아무래도 네? 아, 네네.
네, 글쎄요, 맞고 틀린 건 잘 모르겠어요. 개개인마다 다 다른 방법으로 연기하겠지만 그냥 어떻게 보면 다 이렇게 처음에 카메라 앞에서 연기한, 처음에 뭣도 모르고 한 방법으로 이어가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냥 처음처럼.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네, 언제부터 이런 식으로 연기를 했나 생각해보니 저는 여고괴담이라는 영화로 데뷔를 했는데 그때 배우가 아니라 그냥 모델로 시키는 대로 그냥 여기서 여기로 가면서 얘기를 한번 해봐.
아, 음, 아, 그쵸. 아,
그런 너무 친절한 감독님들을 만나서 이렇게 학원에서 배운 것 같이 또는 이렇게 method를 갖고 알고 배워서 하진 못한 것 같아요.
오, 어,
그래서 마구잡이식 연기라고 저는 <laughs> 생각하는데요.
하긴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분이시기도 한데 제 기억에 모델로 더 저한테는 좀 남아있는 분이라 연기나 이런 CF나 이런 작품에서 봤을 때도 저도 와, 되게 뭔가 대체할 수 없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서 대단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의외로 답변이 좀 심플하지만 심오했어요.
네.
그냥 그때그때, 네, 그때그때 그냥 그 작품을 그냥 처음 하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예, 네.
그렇죠. 네, 공부나 배워서 한 게 아니었어서 이제 지망생이면 배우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자기가 가장 긴장하지 않고 카메라 앞에서 생각했던 거, 상상했던 걸 전부 다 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어,
이렇게 배운 대로가 아니라, 그리고 캐릭터가 계속 맞아요.
음,
지금 도어락이 3월에 끝나자마자 3일 후에 백만 촬영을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미용실 가서 머리만 파마하고 바로 현장에 가서 갑자기 경찰 역을 했는데 저도 처음에는 좀 어떡하지? 하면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자고 갔는데요. 그냥 또 그 의상 입고 또 그런 분장을 하고 이렇게 있으면 또 그냥 저는 자기 자신을 믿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난 준비가 돼 있다. 나는 공부하지 않았지만 또는 나는 몇 날 며칠 밤새서 대본을 외우지 않았지만 <laughs> 나는 이미 그 임무를 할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걸 믿고 그 어떤 직감을 믿으시면 네, 자꾸 의심하면 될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오, 오히려 저기 다음 계속 작품들에서 보여줄 캐릭터 때문에 그 쓱 SSG.COM 광고가 계속 돋보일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찍을 때도 그 대사는 외우지 않고 갔어요.
색감이, 예, 색감이 너무, 너무 달라서. 아, 그냥 편하게.
그래서 공유 씨랑 오빠 외웠어?
네.
아니, 이거 외워야 돼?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외워야지, 우리 입이 나오는데 어떡하지? 그래서 막 앉아가지고 막 서로 막 이상한 소리를 하면서 쳐다보고 그냥 나 틀렸는데 그랬더니 감독님이 티 안 난다.
아,
입은 다 싱크를 맞추는 거니까 광고는.
아, 그렇죠.
근데 그건 외우려면 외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뭐랄까 그냥 자기 자신을 믿고 나아가세요. 네, 난 잘할 수 있다. 난 그걸 하기 위해 태어났다.
나가세요.
이렇게 생각하고. 네.
그래요. 아까 말씀 중에 공유 씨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공유 씨랑은 또 편하게 좀 촬영을 하시면서도 재밌는 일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두 분이 또 친분이 있으셔서 장난도 좀 치고 했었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호흡이 좀 그래도 잘 맞고 좀 더 재밌는, 생각보다 좀 괜찮은 장면이 나온 것 같은지 좀 궁금해요.
뭐 이상한 소리, 그러니까 이상한 소리가 아니라 말이 안 되는 말을 이렇게 하면서 막 연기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좀 어색하거나 처음 만난 배우였으면 되게 어색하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네. 아, 그렇죠. 배우면은 서로 서로 속으로 우리 무슨 짓을 하는 건가 싶을 텐데, 그나마 좀 친분이 있고 동료이셔서
<laughs> 네. 네. 근데 이렇게 편한 분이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laughs> 정말 네, 그러면 뭐 본인도 그런 소리 하고 이러면서 그냥 편하게 했는데 오랜만에 뵈서 저도 공유 씨를 한 1년에 한 번 이렇게밖에 못 만나요.
아, 그런 게 좀 자연스럽겠네요, 좀. 아, 다들
네, 이런 사진 촬영 때도 사실은 다 따로따로 찍는 거라 바쁘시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작품으로 만나시는 분들이어서 시간을 맞추기가 정말 쉽지 않죠.
네. 네.
저 같은 경우도 15년 지기 친구인데, 14년 만에 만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야, 뭐 하면서 귓속말 하다가 둘이 깔깔대고 웃었는데 팬분들이 본인들 보고 웃는 줄 알고 같이 웃어주고 약간 쓱 광고 같은 분위기로 진행이 됐었는데, 어쨌든 친한 그 친분이 있으셔서 굉장히 좀 자연스럽고 좀 더 그 위트 있는 그 느낌이 더 잘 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똑같죠. 네. 네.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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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행 뭐 있죠. 그렇지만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입고 내가 나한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걸 남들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그냥 용감하게 입으세요. 네. 뭐 힐 안 신고 키 좀 작아 보이면 어때? 제가 키가 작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길쭉해 보이고 막 와 이런 어떤 걸 이렇게 신경 쓰긴 해야 되지만 에휴, 뭐 그게 꼭 다 중요한 것만 아니죠.
모델인데요. 네, 키가
남들이 보는 거. 제가 다리가 아픈데 어떻게 해요?
맞아요.
그쵸? 네. 그런 상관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 맞아요. 그리고 제가 저는 옛날 리포터부터 한 20년 활동을 했는데, 제가 아는 분 중에 어찌 그렇죠.
하지만 소비를 한다면 SSG죠. 없는 게 없죠.
네.
정말 없는 게 없어서 깜짝 놀래요. 그거 들여다보고 있으면 2시간, 3시간이 금방 가서 막 눈알이 팽팽 돌아요. 저도.
장바구니 넘치죠.
네.
네.
없는 게 없어서, 네. 어쨌든 오늘 SSG에서 또 저에게 열심히 홍보하고 또 영화 잘 되라고 이렇게 영화를 관객들에게 보여주는 이런 너무 감사한 선물을 주셔서 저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광고도 재밌고 그리고 사진도 항상 이렇게 산뜻하고 뭔가 그리고 트럭에 제 사진도 돌아다니는 바람에 사람들이 저를 잊을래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요즘 이 트럭 때문에. <laughs> 네, 그래서 저도 너무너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영화를 팬들께 선물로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왠지 공짜로 보면 더 기분 좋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
네.
본 분도 계시지만 안 본 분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은데 무서우시면 소리도 꽥꽥 지르고 같이 오신 분 손도 꼭 잡고 조금 진짜 시작하려니까 걱정이 되네요. 많이 무서운 영화라.
<laughs> 좋습니다.
네, 요즘 무서워서 못 본다는 분이 반이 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그랬는데 이렇게 공짜로 당첨되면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니까 아까워서.
그죠. 그죠, 그죠.
그쵸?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추운데.
네.
네, 공짜니까 두 배로 즐겁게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